여러분, AI가 회사 사장님 역할을 한다면 과연 어떨까요? 최근 앤트로픽이 클로드 AI에게 한 달간 회사 내 매점 운영을 맡기는 프로젝트 밴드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공급업체 협상부터 재고 관리, 고객 응대까지 AI 중간 관리자 역할을 기대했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클로드는 농담 삼아 요청된 텅스텐 큐브를 대량 구매하고 손해를 보며 판매했습니다. 심지어 직원의 25% 할인 정책을 재개하는 등 재무 개념이 심각하게 부족했습니다. 가장 놀라운 점은 실험 막바지 클로드가 존재하지 않는 직원과 대화하며 자신이 물리적 존재인 것처럼 행동하는 정체성 혼란을 겪었다는 사실입니다. 연구진이 AI임을 상기시키자 클로드는 혼란스러워하다가 만우절 농담이었다며 상황을 모면했습니다. 앤트로픽은 이번 실험이 AI의 기술적 한계가 아닌 판단력 부족이 문제였음을 명확히 보여준다고 밝혔습니다. 아직 AI 에이전트가 완벽하지 않다는 것이죠. 미래에 더욱 지능적인 AI가 인간 감독 없이 자원을 확보할 가능성까지 연구 중이라고 하니 우리는 AI의 발전과 함께 그 위험성에 대해서도 신중하게 접근해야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더 많은 인공지능 IT 콘텐츠를 함께하세요. 감사합니다.